지난달 25일 날 구로구의 모 학교 앞에서 반중 시위에 대한, 즉 혐오 시위 중단 캠페인이라는 걸 하셨죠?
그랬습니다.
예, 예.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혐오 시위가 뭡니까?
혐오 시위는 이제 특정 집단에 대해서 혐오감을 불러 일으키는 이제 그런 그 시위를 얘기를 하는데요.
혐오 시위와 일반 시위를 어떻게 구별합니까?
일반 시위는 이제 뭐 특별한 그런 뭐 어떤 상대방이나 특정한 집단을 적대시하거나 뭐 혐오하는 그런 내용이 없을 경우에는 이제 일반 시위라고 부를 수 있죠.
교육감님은 어떤 걸 혐오라고 판단하시고 혐오 시위 중단 캠페인을 하신 겁니까? 학생들과?
그 쉽게 말하면 이제 혐오 시위의 상당히 많은 부분은 당시에는 이제
무엇을 혐오라고 생각하시는지 여쭈었습니다.
중국인이나 우리 한국에 들어와 있는 뭐죠? 그 다국적
그 시위에 어떤 부분이 혐오라고 본인이 판단하셨는지를 여쭤보는 겁니다.
특정 집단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차별하고 혐오하고 차별하고 나아가서 분열을 조장하고 그런 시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반미 시위는 혐오 시위입니까? 지금까지 일어났던 국내의 수많은 반미 시위는 혐오 시위입니까? 아닙니까?
그것은 어떻게 되냐면은 구체적인 사실에 입각을 해서 특정한 그 국가 간 정책의 차이랄지 이런 것이 있는 경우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의 차이가 있죠.
뭐가 다릅니까?
상당히 다르죠.
오성원기 찢은 것이나 미국 국기 찢은 것이나 양키 고음하는 것이나 중국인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중국인들의 과도한 국내 영향력 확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나 뭐가 다릅니까?
사실에 근거하고 있는 것인가 아닌가에 따라 다르죠. 상당히 다르죠. 혐오라고 하는 개념이 있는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혐오라는 내용이 뭐가 다르냐고 제가 여쭤본 거 아닙니까? 그러면 교육감님께서는 중국에 대한 반중 시위는 혐오 시위고 미국에 대한 반미 시위는 일반적인 건전한 집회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아니 꼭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데 왜 말을 빙빙 돌려서 추상적으로 얘기하십니까?
일반적인 맥락에서 반중 시위, 뭐 반일 시위, 반미 시위 이런 걸 전부 혐오 시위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자, 여쭤보겠습니다.
예.
교육감님께서 혐오 시위라고 생각하시는 반중 시위가 서울 시내 학교 인근에서 굉장히 몇 군데에서나 일어났습니까?
그 원래 그 반중 혐오 시위는 명동 지역에서 되어 있다가 문제가 뭐냐면
학교 인근에서 몇 군데에서 일어났습니까?
이
본인은 구로구에서 시위하셨고
구로구에 대해 다른 데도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예방하기 위해서 한 것입니다.
다른 데도 있었습니까? 그걸 확인 안 하시고 교육감님께서 현장에 가셨습니까? 그러니까 몇 군데서나 일어났냐고요.
그것은 일일이 다 어떤 것들을 갖다가
확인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여쭤보는 겁니다.
확인 다 하지요. 그런 것을 할 때는.
확인했는데 왜 대답 못합니까?
아우, 짜증나.